미국 내에서 한국인이 제일 많이 사는 도시, 로스엔젤레스. 한국인이 많아서 한국인들만을 상대로도 먹고 살 수 있는 도시. 한국인이 많아서 맛집이 많은 도시. 하지만 잘 알고 보면 볼 것도 많은 도시. 영화의 중심지인 도시 로스엔젤레스. 오늘은 미국의 동부의 끝 뉴욕에서 서부의 끝 로스엔젤레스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girl, she never seems to let the world get underneath her perfect skin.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미국 Jony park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정말 많이 산다는 뉴욕에서 그보다 한국 사람이 더 많이 산다고 하는 로스엔젤레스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로스엔젤레스. 그 어떤 분들은 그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서 피하고 싶은 지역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미국으로 가지고 오려면 꼭 거쳐가야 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그런 지역이죠. 저는 그 로스엔젤레스에 살고 있지 않고요, 샌디에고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 로스엔젤레스를 그 좀 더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 저의 작은 비즈니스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엘에이 코리아타운 쪽을 방문해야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또 뭔 역마살이 꼈는지 저는 그 엘에이만 가면 혹시 다른 사람이 찾지 못한 특별한 곳이 있나, 아니면 특별하게 맛있다고 하는 맛집이 있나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정보를 한번 예, 과감하게 여러분들에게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이 하면 코리아타운, 코리아타운 하면 엘에이, 이런 공식이 미국에 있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그 한국에 있는 한국 사람에게도 인식이 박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작 미국인들은요, 그렇게 큰 한인타운을 잘 모르는 사람도 많고요. 또 일종의 차이나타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우리는 우리의 음식이나 문화에 대해서 아주 자부심이 그 아주 큰데요. 정작 미국인들은 그 그런 거에 대해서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어떤 미국 사람들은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한국, 중국, 일본 이 세 나라가 다 같은 언어를 쓰는 게 아니냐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요, 노스 코리아에서 왔냐 아니면은 사우스 코리아에서 왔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무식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저는 뭐라고 대답하냐고요? 저는 이스트 코리아에서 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서울에서 왔기 때문에 서울은 이스트, 동쪽에 있으니까요. 그럼요, 미국 사람들 깜짝 놀랍니다. 한국이 네 조각 나 있는 줄 알고요.
이게 무슨 피자도 아니고 말이죠. 예, 이런 무식한 분들께 뭘 가르쳐 드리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거 아시나요? 미국의 수도. 미국의 수도가 어딜까요? 뉴욕? 예전에 뭐 쇼 프로그램에서 그러던데 그 미국의 수도를 뉴욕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워싱턴 디씨죠. 예. 하긴 뭐 이렇게 따지자면 남의 나라가, 나라가 그 네 조각이든 두 조각이든 미국 사람들에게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그냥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걸 알아주면, 예, 그것만으로도 고맙죠. 이 자리를 빌어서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덕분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많이 알려졌으니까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로스엔젤레스 얘기로 다시 돌아오면요. 다들 그렇게 뭐 코리안 타운 쪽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 로스엔젤레스 근처에는 캘리포니아의 삼 대 비치라고 불리우는 바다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산타모니카 비치죠. 캘리포니아의 삼 대 비치는 그 샌디에고에 있는 그 라호야 비치, 그리고 얼바인에 있는 라구나 비치, 그리고 엘에이의 산타모니카 비치인데요. 그 라호야 비치나 라구나 비치는 그 자연을 이렇게 좀 아름답게 조성해서 그 비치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과는 달리 이 산타모니카 비치 같은 경우에는요, 그 도시를 배경으로 한 바닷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도 같은 놀이기구가 있는 곳도 있는데요. 뭐 거기 <laughs> 가셔서 굳이 놀이기구를 타시면서 노실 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왜 해가 질 어스름한 저녁에 가셔갖고요. 노을이 지는 배경으로 하셔갖고 그 놀이기구가 있는 공원을 예, 배경으로 사진 한번 찍어 보십시오. 그러면 아주 멋있게 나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 송도에 있는 놀이기구가 여기를 따라했나 싶기도 하네요. 뭐 어디가 먼저인지 <laughs> 저도 예, 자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곳에 비버리힐즈가 있습니다. 비버리힐스, 예, 정말 아름다운 거리죠. 아름답기도 아름답지만, 예, 부자들이 사는 동네죠, 한마디로. 이런 얘기하면 좀 그, 이렇게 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저랑 좀 세대 차이가 난다고, 예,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비버리힐즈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한 삼십여 년 전에 그 비버리힐즈의 아이들이라는 그 드라마가 있었죠. 미드. 예. 한국에는 정식으로 소개된 드라마 치고는 거의 뭐 초기였던 것 같은데, 그 부잣집의 그 멋진 아이들의 생활을 드라마로 만들어갖고 그 상류층의 생활을 보여줬던 영화였습니다. 이런 장르의 영화는 결국 이 뉴욕, 예, 가십거리라는 그 뉴욕의 상류층 아이들의 얘기로 바꿔져갖고 또 한편의, 또 한편의 어떤 인기 있는 드라마를 만들게 되죠. 예.
저도 어릴 때, 예, 그래서 이, 그 비버리힐즈에서 이렇게 한번, 예, 가서 이렇게 그 길을, 로데오 거리를 한번 걸어보는 게 제 소원이었는데요. 그로부터 이십여 년 후에, 예, 비버리힐즈의 로데오 거리를 제가 직접 걷게 됐습니다. 내가 드디어, 예, 여기 서 있구나라는 뿌듯함에 그래서 그렇게 빠져본 적도 있었죠. 예. 가보시면 알겠지만요. 그냥 그 로데오 거리를 그 걷는 것만으로도요, 여러분들 정말 행복하실 겁니다. 굳이 뭐 이렇게 왜 비싼 브랜드의 물건을 구입하시지 않아도요, 그 동네 자체가 워낙 예쁘니까 그냥 뭐 사진만 찍어도 아주 너무 잘 나오고요. 거리에 나와 있는 그 테이블에 앉아갖고 그냥 커피 한 잔만 이렇게 마셔도요, 내가 마치 영화의 한 주인공이 된 듯한 그런 느낌? 예, 그런 착각을 느끼게 하는 곳이라고 할 수도 있죠. 정말 그 돈 안 들이고 이런 환상에 빠질 수 있는 곳은 비버리힐즈의 로데오 거리밖에 없을 겁니다. 이건 좀 깨는 소리긴 한데요. 한국에도 로데오 거리가 많이 있잖아요. 그 술집들이 있고 밤 되면 술 취한 사람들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뭐, 예? 이쪽 저쪽에서 막 그냥 등, 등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고 뭐, 예? 그런 데 많죠. 로데오 거리. 예. 저도 그 한창 때, 예, 그 로데오 거리 많이 가봤는데 비버리힐즈의 로데오 거리는 절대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가끔, 예, 그런 등 두드리는 <laughs> 소리가 들리는 로데오 거리가 그리워지기도 하네요. 예. 그리고 이 비버리 힐즈에는요, 그 아주 유명한 공원이 두 군데 있습니다. 여기를 꼭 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냥 비버리 힐즈만 갔다가, 예, 거기 그 로데오 거리만 걷고 그냥 그, 그 장소를 떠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두 공원이 있습니다. 한 군데는 뭐냐면 윌 로저스 메모리얼 파크라는 데입니다. 예, 윌 로저스 메모리얼 파크. 예, 윌 로저스라는 분이 그 이렇게 왜 여러분들이 뭐 깊게 아실 필요는 없는데요. 그 엘에이의 어떤 최초 명예시장이 된 분이기도 하고요. 또 기부를 워낙 많이 하셔갖고요. 기부 천사라고, 예, 불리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그 비버리힐즈의 어떤 언덕이 이 사람 혼자의 소유였는데 그거를 이 시에다가 예, 기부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뭐 그런 분이 안타깝게 그 비행기 추락사고로 돌아가셔갖고요. 그분을 추모하기 위해 만든 공원이라고 합니다. 뭐 예쁘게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으니까요. 여기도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더 예쁜 공원이 있죠. 예. 엘에이에 사시는 분들은 뭐, 예, 그, 다들 아시겠죠. 그레이스톤 파크 앤 맨션이라는 곳인데 그 고궁, 고궁의 느낌도 있고요. 주변 조경이 너무 예쁘게 잘 정돈돼 있어갖고요. 어떤 그 평화로움, 호화로움 이런 모든 것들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시면요.
엘에이 사신 분들이 뭐 가끔 가시니까 그게 대단하신 줄 모르겠지만요. 관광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유학생분들, 어학연수생분들 이런 분들, 예, 이런 데 가보시면 정말 예쁘다는 말이 절로 나오시게 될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 어떤 분들은 이곳을 그 엘에이의 보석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 장소로도 많이 쓰이고요. 또 영화의 배경 뭐 이런 곳으로도 나오니까요. 충분히 방문해, 방문해 볼 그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그 엘에이의 서쪽을 기준으로 해서 관광지를 말씀드렸고요. 그 아무래도 엘에이니까 코리아타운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어, 다른 것보다 요즘 엘에이는 한국에서 유명한 맛집들이 하나씩 하나씩 자리 잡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워낙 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그 한국에 대한 예, 어떤 대리 만족 같은 걸 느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한국에 있는 맛집들이나 뭐 잘 나가는 프랜차이즈들을 엘에이로 다 끌고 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 한국형 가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하물며 떡볶이도 보면요, 조폭 떡볶이니 뭐 엽기 떡볶이니 하면서요, 떡볶이까지도 이제 미국으로 가져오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떡볶이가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럴까 싶기도 하지만요. 또 가서 먹어보면 <laughs> 또 맛있긴 하더라고요. 예, 제 입맛이 좀 간사해갖고요. 예. 아마도 이런 것들이 엘에이 코리아타운의 트렌드가 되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예. 저는 뭐 그 길목이라는 식당이요, 동치미 국수를 좋아하는데요. 입맛이 좀 아동 입맛이라서요. 그 고기를 먹고 나서 약간의 그 탄산 맛이 느껴지는 동치미 국수를 먹고 나면요, 고기의 느끼함도 사라지고 아주 기분도 좋아집니다. 뭐 이렇게 말하니까 괜히 길목 광고하는 것 같아서 뭐 그렇긴 한데요. 지금 제가 왜 이런 식당을 말씀드리냐면요, 앞으로는 점점 그 엘에이도 이런 자기만의 특징이 있는, 자기만의 색깔이 강한 식당이 아니라면 경쟁에서 점점 뒤처지게 될 것이고요. 또 뒤처지게 되면 예전에는 그냥 다른 사람이 그 식당을 인수해서 다시 시작하고 뭐 다시 시작하고 뭐 이런 모습이었지만요. 이제 그 뒤처지는 식당들이 한국의 프랜차이즈로 하나씩 하나씩 그 채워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저같이 샌디에고 사는 사람이야 가끔 엘에이 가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요. 프랜차이즈가 아닌 진정한, 예? 진정한 달인이 있는 맛집도 좀 엘에이에서 오픈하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쉽진 않겠죠. 예. 오늘도 엘에이에서 그 근사한 식당에 가셔갖고 맛있는 저녁을 드시고 계신 분들, 예, 그리고 산타모니카 비치에서 석양을 바라보고 계신 분들, 비버리 힐즈의 로데오 거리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꿈에 잠기신 분들, 모두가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미국 Jony Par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this girl, she never seems to Let the world get underneath her perfect skin. I asked her once just how she did it. She said, oh, when I can, I clear my head, and when I cannot, I mess it up instead. That's just useless.